그대로 깨어나겠습니다. 깨어 계세요. 저도 깨어 있겠습니다. 모른다 하시고. 하루 이런저런 일, 네, 다 변하고 없습니다. 어떤 일은 여러분들을 힘들게도 했고, 어떤 일은 여러분들을, 네, 기분 좋게도 했겠지만은 이미 다 또 지나고 없습니다. 그대로 깨어나십시오. 다 변해, 예. 현상계는 무상하기 때문에 변해갑니다. 특성이 그래요. 그걸 우리가 있는 그대로 무상하네 그러지도 마시고, 거기다 괜한 감정을 이입해서 다 부질없구나 이러지 마시고, 부질이 있습니다. <laughs> 예. 그냥 우주를 내신 게 아니겠죠. 예. 의미가 있, 겠죠. 예. 근데 변하고 있다라는 건, 예, 불변입니다. 예. 우주 진리죠. 그러니까 나빴던 상황도 어, 일정 시기가 지나면은 또 좋은 시기가 도래할 거고요. 좋았던 일도 일정 시기가 지나면은 또 여러분한테 역경이 도래할 겁니다. 그러니까 의연하게 우리가 받아들이자고요. 변화에 대해서. 그 속에서 배, 그 조건 하에서 배워가는 겁니다. 조건을 이해했다고 해서 네, 무상하다고 이렇게 다 의미 없어 이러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속에서 우리가 우주의 진리를 배워가라고 우주가 이렇게 예, 현상계를 만들었겠죠. 있는 그대로. 네. 그래서 무상한 에고를 좀 내려놓는 겁니다. 그래서 변화의 세계는 우리가 예, 만들, 우리가 만들어서 이렇게 예, 우리가 즐기는 게 아니라 이미 신이 창조해놨기 때문에 그 조건 하에서 플레이하는 겁니다. 한번 내려놔 보자고요. 그러면 이 변화의 세계에 배후에 누가 있을까? 그러면 에고를 좀 멈춰야겠죠? 그래서 선정에 드는 겁니다. 석가모니가 그냥 어, 마음이나 편하게 하시라고 선정에 들라는 게 아니라 이 변화의 세계를 내려놔야 불변의 열반을 체득하게 되니까 어, 선정을 강조하신 겁니다. 그러면 얻어지는 게 정에서 해가 나온다. 지혜가 얻어지겠죠. 다 내려놔봤더니 내 안에 텅 빈 각성, 공적 영지, 네, 불변의 자아가 있더라. 참나죠. 에고성이었기 때문에 거기에는 탐진치가 없더라. 니르바나가, 예, 니르바나가 불 꺼진, 예, 자리를 말합니다. 이 탐욕에, 성냄에, 어리석음에 불이 꺼진 자리. 이 세 가지가 에고 없이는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에고를 그치시면은 열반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열반 자리에 안주하시기 바랍니다. 고요합니다.
에고성이 없으니까 청정합니다. 변화하지도 않습니다. 에고 조건이 아무리 변하고 다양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잠깐이라도 짬을 내셔가지고 에고를 내려놓고 존재하시면 그 자리는 언제 만나도 동일합니다. 텅 빈 각성, 텅 빈 존재감, 불변이죠. 네. 여러분들이 돌아보던 돌아보지 않던 그 자리는 항상 그랬습니다. 태어난 이래 항상 그랬습니다. 어릴 때는 몰랐죠. 아무도 누가 어떻게. 또 꼬마아이가 만난다는 것도 불가능하죠. 한참 설명을 드려야 여러분들이 자각을 하, 에? 치, 어, 설명을 듣고 체험을 하셔야, 실습을 하셔야 자각하는 자리라 어릴 때는 물론 알 수가 없었고, 좀 자라서 여러분들이 의지로 깨어나 봤더니, 에고를 내려놔 봤더니 내 안에 텅 빈 각성이 존재하더라. 이게, 이게 진실입니다. 진리고. 어, 에고 이전에 텅 빈 각성이 나의 본래 모습이구나. 깨어있음에서 얻은 지혜죠. 반드시 선정은 석가모니 말씀, 말씀처럼 성자의 말씀이니까 선정은 지혜를, 정혜는 쌍으로 간다. 선정은 지혜를 불러온다. 먼저 일 차적으로 여러분들이 깨어났기 때문에 참나에 대한 지혜가 옵니다. 에고성이 없으니까 고요하다라는 거 느껴지시죠? 지금 깨어나신 분들은 내 안에 텅 빔이 느껴져야 됩니다. 고요합니다. 텅 비고. 그렇지만 의식은 선명합니다. 의식은 또랑또랑합니다. 각성된 의식이 있더라. 한 생각도 일으키지 않아도 우리는 존재합니다. 의식이 깨어있고 그 순간에 존재합니다. 그 상태가 여러분의 본래 상태입니다. 에고를 일으키, 일으키기 전. 에고를 다 끊어봤기 때문에 그 상태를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다들 있으시죠? 텅 빈 각성. 오직 존재할 뿐. 또 이게 맞나 하는 또 에고가 슬며시 일어납니다. 오직 모를 뿐. 지금은 에고 손을 들어주기보다는 더 그 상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만나고 접속하고 그 상태에 안주하시기 바랍니다.
참 나라고 했지만 사실은 내 안의 신성입니다. 불변이세요. 예. 시공을 초월해 있고 변화의 세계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성경에 나오죠. 구약에 I am that I am. 나는 나 있습니다. 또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그렇게 I am을 만나시고 에고를 떠올려 보시면은 에고는 스스로 있는 자가 아닙니다. I am에 기대 있는 자입니다. 아, 내가 늘 나라고 여겼던 그 생각, 감정, 오감이 사실은 스스로 있는 자가 아니고 이 I am에 나라는 존재감에 기대해 있던 자였구나 라는 걸 아시게 될 겁니다. 이렇게 지혜도 떠올려 보세요. 깨어 계시는 건 기본이고 이 자리가 뭘까 만나시면은 해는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체험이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다른 세계를, 절대계를 체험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에고가 어, 전부가 아니었네. 그러면 이 자리가 근원이라면 이 자리에 기대 있는 자가 에고였네라는 것도 당연히 그 미루어 짐작이 되시죠. 전제로 I am이 나의 본 바탕이었다 하시면은 추론으로 미루어 짐작해 봐서 여러분들은 생각도 감정도 오감도 I am에 기대 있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늘 변화를 일으키는 거구나. 붙박이는 신성이고 신성에 기대 있는 자들은 늘 변합니다. 그래서 여러 모습을 취할 수 있는 겁니다. 그들은 신성만이 불변입니다. 그래서 에고와 어, 신성을 구분하셔야 됩니다. 어, 불변한 자리와 어, 불변한 자, 어, 자리로 인해서 변하는 자리, 양세계를 구분하십시오. 그리고 다시 깨어서 현상계를 바라보시면은 이제 생각, 감정, 오감에 대해서 정의를 내리게 됩니다. 제행무상, 석가모니 때 제법무아, 나라고 알고 있던 게 사실은 참나에 기대해 있던, 네, 어, 절대 불변의 나가 아니고 참나에 기대서 어쩔 때는 생각으로, 어쩔 때는 감정으로, 어쩔 때는 네, 오감으로 보고 있는 나, 듣고 있는 나, 맛보고 냄새 맡고 촉감, 촉감으로 느끼고 있는 나, 네, 화나 있는 나, 어, 기뻐하는 나, 어떤 생각을 하는 나, 고민하는 나, 네, 생각하는 나, 이럴까 저럴까 하는 나, 모두 변하고 있죠. 참나의 작용으로 존재했구나 내가. 그리고 바깥세계의 법칙은 석가모니가 말한 사법인대로 어, 하나가 열반적정이고 나머지 삼법인이 우리 에고의 세계를 말하는데 제행무상, 제법무아, 일체개고. 네, 여러 사람의 그 발음이나 원이 서로 또 인과가 다르기 때문에 그게 얽히고 설켜서 된 세계라 절대 내 마음대로 되지는 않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지지 않는 세계이기 때문에 일정 고가 따라옵니다. 여러분들이 성공했더라도 여러분 식구들이, 네, 친구들이 다 여러분 의견대로 따라오지 않습니다. 따라와도 문제고, 예, 여러분이 절대적인 뭐 진리의 구현자가 아니기 때문에 따라가도 문제고, 네. 그렇지만 안 따라줄 때 우리들은 성이 나고 화를 내게 돼 있습니다. 왜 내 마음대로 안 될까? 근데 그걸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내 마음대로 안 되는 세계입니다. 일체개고, 고를 동반하더라. 내 뜻대로 안 되는 세계더라. 이렇게 인과가 되시나요? 참나의 열반적정과 제행무상, 제법무아, 일체개고의 현상계가 네, 구분되시는지, 그렇게 지혜까지, 정은 항상 해를 불러옵니다. 지혜까지 네, 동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깨어있음만 하지 않고 정과 먼저 선정에 도달한 이후에 열반에 대한 어, 이해, 본인 나름 네, 분석하는 거, 또 열반에서 현상계를 바라보면서 에고의 세계를 어떻게 분석할까. 그래서 그 진리를 석가모니는 사법인이라고 했습니다. 네, 네 가지 법에 대한 인과, 하나는 절대계, 세 개는 현상계, 이렇게 해서 어, 진리로 선포를 하신 겁니다. 여러분들 격, 어, 체험해 보시고 뭐 반론 있으면 예, 제기하시기 바랍니다. 있다. 예. 나는 그 겪어봤더니 아니더라 하시면은 예. 네, 이 정도 깨어있고.